안녕하세요. 즐거운 생각 박태성입니다. 오늘 리뷰할 생선은 97번째 갯농어입니다. 갯농어는 영어로는 milkfish라고 하는데 우유처럼 여러 나라에서 물론 열대 지역에 <laughs> 한정되긴 하지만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생긴 거는 이렇게 길쭉하죠. 학명은 Chanos chanos, 속명하고 종명이 똑같죠. 그리고 열대지방의 수심 30m 이내 바다하고 강에 있어가지고 많이 양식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뭐 인도양이나 태평양에 넓게 분포되어 있다는 거는 그쪽에 있는 데가 뭐 인도네시아나 뭐 베트남 이런 쪽을 생각할 수 있겠죠. 한국에도 일부는 있는 것 같긴 한데 열대가 아니다 보니까 좀 제한됩니다. 영어로는 salmon herring이라고 불러요. Salmon도 양식을 하죠. 그리고 herring도 우리가 많이 먹는 그런 거고, milkfish를 직역했는지 몰라도 젖빛고기라고 부르기도 하고 갯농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농어는 아니에요. 180cm까지 자란다고 그러니까 상당히 크게까지 자라죠. 하지만 평균은 1m니까 그리고 체중도 뭐 30파운드니까 15kg까지 크니까 지금 보시는 거는 말린 갯농어를 시장에서 파는 거죠. 어쨌든 여기저기서 양식도 가능하고 크게까지 자라기 때문에 식량으로 좋습니다. 지금은 양식한 거를 갖다가 거두고 있는 장면이죠. 보시면 동남아 같죠? 사람들이. 길쭉하고 압축된 몸과 작은 머리가 특징입니다. 그리고 꼬리 지느러미가 길게 큰 쪽으로 갈라진 거는 보셨죠? 입은 이빨이 없고 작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먹는 게 조류나 뭐 이런 것들을 먹거든요. 그래서 양식하기도 쉽죠. 고기를 먹는 게 다른 생선이나 이런 걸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두운 황록색이고 옆구리는 은빛이고 지느러미는 검은 테가 있습니다. 등지느러미, 항문지느러미, 꼬리지느러미 전부 연조만 있어요. 가시는 없죠. 자, 이게 갯농어 요리인데요. 해조류하고 작은 무척추 동물을 먹기 때문에 양식이 편하다는 얘기는 했고, 염도가 높은 물에서 산란을 합니다. 500만 개까지 산란을 한다고 그러니까 이것도 좋은 조건이죠. 치어를 구해서 못에서 양식을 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키우고, 맛도 좋죠. 랍스터 비슷하다고 그러니까. 하지만 문제는 뼈가 많아요. 그래서 좀 불편하긴 한데 뼈 많은 거는 우리가 청어 같은 경우도 뼈가 많잖아요. 그런 건 통조림을 만들 수도 있고, 뭐 동남아 같은 경우는 통조림 그런 공산물 시설은 부족하기 때문에 대신 압력솥을 이용해서, 압력솥은 기압을 2기압까지, 그러니까 보통 대기압보다 2배까지 올리기 때문에 끓는 점이 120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런데 온도가 10도 올라가면은 그 조리 시간이 2배로 늘거든요. 그러니까 20도가 100도보다 20도가 높다면 10도씩 2번, 그러니까 2 곱하기 2니까 4배씩 빨라지죠. 그래서 압력솥으로 조리를 하면은 빨리 하고, 그리고 가시도 뭐 통조림까지만큼은 아니지만 많이 부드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만 한계는 수분 농도가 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너무 많이 먹는 건 별로 좋지 않고, 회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회로 먹는다는 얘기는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절이거나 뭐 훈제 뭐 이런 형태로 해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내용은 제가 다음 카페 639번에 정리를 했으니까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필요하신 분은 그쪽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걸 보고서 해조류로 한다고 그래서 양식하는 거 좋겠다 그랬는데 열대 지역에서만 돼가지고 캐나다에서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다만 뭐 모르겠습니다. 대서양횡단할 때는 너무 멀어서 좀 어렵겠죠. 어쨌든 만약 필리핀이나 뭐 인도네시아, 베트남 뭐 이런처럼 열대 지역에서 사신다면 이런 걸 양식해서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